오십칠 분 교통정보가 알려주지 않는 것들. 의자를 제대로 집어넣지 않는 사람이 문을 똑바로 닫고 나갈 거라 기대하지 않는다. 버스의 좌석은 고정되어 있고 버스의 문은 알아서 닫힌다. 그러니까 버스에는 기대할 일도 실망할 일도 없다. 하지만 문을 열기 위해서는 벨을 눌러야 하는데 텅, 텅, 텅 유리창에 들이받는 대가리가 엉뚱한 자리에서 문을 열게 만든다. 삐, 삐 잘못된 소리, 어지러운 소리. 저 대가리 속에도 뭐가 들긴 했을까? 멍청이에게 기대하고 실망하는 게 제일 멍청한 일. 누군가 바닥에 수박을 떨어뜨리는 상상. 곤란하겠지. 어쩌면 좋을까? 아이고 아까운 거. 산산이 깨지고 빨갛게 쏟아지는 수박의 단내. 단단한 수박을 두드릴 때 나는 경쾌한 텅, 텅, 텅 소리. 기대를 품게 되는 여름이다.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하자. 수박에 보험을 들어줄 곳은 없으니까. 이름 모를 새가 울고 첫 버스가 뜨면 아침이다. 매미가 운다. 존나게. 우산을 든 손에 느껴지는 무게감이 좋다. 가볍게 흔들어 본다. 가볍게 위로 아래로. 바닥에 말라붙은 지렁이들을 세다가 환승시간이 지났으므로 다음 정류장까지는 천천히 걸어본다. 어지럽지 않게 천천히.